딸기가 잘 보이나요? 인사부터 해야지. 안녕하세요, 주방이에요. 오늘은 제가 딸기 비닐탕후루라는 것을 만들어 보려고 딸기를 이만큼 준비해봤습니다. 비닐탕후루가 뭐냐면요, 바로 이런 건데요. 설탕을 코팅한 다음에 쫙 눌린 다음 비닐 형태처럼 보이는 그런 투명색. 그래서 그걸 아그작아그작 먹는 건데요. <laughs> 오늘 필요한 재료는요, 종이컵으로 설탕 두 컵, 그리고 물 한 컵이 필요해요. 그럼 이 대 일 비율이겠죠? 네. 만들 준비가 되었으니 지금 바로 만들어 볼까요? 그럼 시작! 제발 성공해라, 성공해라. 여기 이제 번호가 등장했습니다. 설탕물을 만들어 줄 거라는 얘기죠. 이제 아까 종이컵 계량했던 거를 다 넣어주면 돼요. 두 컵. 그리고 익히면서 절대 절대 젓지 마세요. 음, 냄새가 과학 실험 냄새나요. 음, 네. 종이컵이 또 필요합니다. 뭘 할 거냐면요, 설탕물을 푹 찍어서 들어 올려야 설탕 거미줄 같은 설탕 비닐이 생기기 때문에 여기 밑둥을 잘라줘야 됩니다. 저를 잘 따라서 만들어주세요. 이렇게 그냥 하고요. 싹둑싹둑 자르면 이렇게 되겠죠. 너무 큰가? 준비 완료! 음, 이제 보글보글 끓어서 불을 꺼봐야 될 것 같아요. 불을 끄고 좀 식혀보겠습니다. 이제 저를 잘 봐요. 이 뚫린 부분을 설탕으로 슉슉슉슉 하다 보면은 비눗방울 막이 생기는데, 비눗방울 막아 왜 안 되는 거지? 비눗방울 막이 필요해.
음, 비닐빵 막. 이 막을 딸기에 쓱 위로 올렸다가 빼! 야! 비닐이다! 엥? 여기서 끝? 아니, 나는 더 길쭉하게 될 줄 알았는데 여기서 끝? 여러분, 제가 두 번째 시럽을 다시 만들었습니다. <laughs> 되는지 봐볼게요. 제발 테러. 어, 느낌이 좋아! 됐다! 제가 갔다가 나와 나! 이야! 이거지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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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가 원하던 게 이거예요. 아! 늑새부터 탕후루는 안 멋져. 어깨발이 하나 킵! <laughs> 설탕이 굳기 전에 빨리빨리 만들어 볼게요. 오케이 바리, 오케이 바리. 오케이 바리, 오케이 바리, 오케이 바리. 우, 이거는 아웃. 다시. 성공의 기운을 한 번 더. 그렇지. 이게 맞나? <laughs> 여러분, 제가 완성시킨 비닐탕후루라고 합니다. <laughs> 도대체 뭘 만든 거야 하실 수 있는데, 네, 실패했습니다. 제가 오늘 실패할 줄 알고 제 이안을 들고 나왔거든요. 식빵에다가 생크림에다가 딸기 넣고 샌드위치 먹기. 그거를 제 이안으로 들고 나왔는데 이걸 챙겨오기 잘했네요. 저는 샌드위치로 넘어가 봅시다. 이건 잊어. 너마저 안 되면 체면이 안 서. 나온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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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온다. 지끈지끈 나와서 짜증난다.
좋아. 힘드니까 여기까지. 그리고 여기다가 실패한 탕후루를 얹어봅니다. 실패한 탕후루. 정체불명의 요리, 요리. 음. 그냥 이거 하지 말고 이거 해먹을까요? <laughs> 이거 하니까 시간도 많이 걸리고 음, 설거지거리가 늘어났어요. 여러분, 제가 탕후루 실패한 원인이 뭘까요? 단단하지도 않고 바삭하지도 않았어요. 물컹물컹한 식감. 넌 탕후루가 아니야. 그치만 이 샌드위치는 맛있었어요. 달콤달콤. 아참, 제가 저번 주에 영상 아파서 업로드를 못했었거든요. 근데 이번 주도, 음, 이번 주도 고비를 잘 넘겨야 될 것 같아요. 아직 아픈 게 남아있어가지고 조금은 힘들거든요. 여러분들도 아프지 말고 꼭 건강하세요. 건강, 건강! 그럼 다음 주에는 더 건강하고 완쾌한 모습으로 주방에 돌아오겠습니다. 그럼 오늘은 여기서 안녕! 뿅!